안녕하세요. 티끌모아 1억 벌기입니다. 이번 영상은 bitget 거래소 15만 WLFI 증정금 이벤트에 대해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회원가입 후 입금을 진행하지 않으신 분들도 참여 가능하니까 꼭 참여해서 증정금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9월 7일 새벽 1시까지 진행되며 초보자분들도 쉽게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처음 이벤트에 참여하더라도 어렵지 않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 텔레그램 채널을 보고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됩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가입하셔야 이벤트에 참여 가능하기 때문에 꼭 댓글에 링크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bitget 거래소 WLFI 증정금 이벤트에 대해 간략하게 요약하자면 우선 회원가입과 KYC 인증을 진행해주고 이벤트 등록을 해줍니다. 이후 200 WLFI 이상 입금하고 1달러 이상 거래를 진행하면 첫 번째 미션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미션 완료 후 순차적으로 현물이랑 선물 매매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거래량 미션은 다른 거래소 이벤트와 같이 진행해서 양방향 매매를 진행하면 쉽고 안전하게 증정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다른 거래소 이벤트 중 바이드파이 11,499달러 증정금 이벤트나 weex 1000달러 포지션 airdrop 이벤트와 같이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이벤트 유의할 점으로는 메인 계정으로 이벤트에 등록해야 하며 KYC 인증은 필수입니다. 이벤트 등록 후 발생한 데이터만 인정되기 때문에 꼭 이벤트 등록 후 미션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동일 유저는 여러 이벤트에 동시 참여가 불가능합니다. 오늘은 bitget 거래소 15만 WLFI 증정금 이벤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댓글에 있는 텔레그램 채널에 들어오시면 실시간으로 제가 하는 작업들과 저의 현금화 진행 상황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실시간 이벤트도 빠르게 공유드리고 있으니 참여해서 소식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텔레그램을 통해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컨텐츠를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